반가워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
<laughs>
제목을 정해야 되는데 그 매니저가 <laughs> 제목을 안 적어, 안 적어줬어요.
네.
그래서 어떤 내용의 이야기일까요? 네.
호기심에 그냥 폐가를 가지 말라는 거거든요. 그날따라 이상하게 또 호기심 때문에 가게 됐는데 이제 예, 거기서 갔다 왔다가 이제 겪은 얘기예요.
네. 어.
그 이 얘기는 작년에 있었던 얘기고요. 제가 이제 친구들 한 여섯, 일곱 명 정도랑 속초를 놀러 가게 되었어요. 강원도 속초를. 근데 이제 제가 술도 안 먹고 이런 성격이다 보니 밤에 할 게 너무 없는 거예요, 혼자. 그래서 친구랑 같이 편의점을 이제 가게 됐는데 편의점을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어서 가야 되는 거리에 있었어요. 편의점을 가다가 길거리에서 향 냄새 같은 게 엄청 진하게 나는 거예요. 길 전체에 퍼져가지고. 그래서 걷다가 어? 이게 무슨 냄새지? 하고 봤는데 어떤 집에서 그 냄새가 엄청 진하게 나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랑 어, 막 냄새 나는 쪽을 보다가 아, 집 외관이 정말 예쁘다 하고 그냥 지나가려고 하는데 바로 대각선 집에 이제 사람 사는 주택이 있는데 두 채가 있었거든요. 근데 한쪽은 불이 사람 사는 집처럼 켜져 있는데 한쪽이 막 창문도 없고 외관이 화재 난 것처럼 그려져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친구가 원래 무서운 거를 되게 좋아하는 친구라서 저한테 이제 다 같이 놀러 왔으니까 한번 여기를 들어가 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네, 저는 겁이 굉장히 많은 성격이라서 아, 뭐 좀 안 내키는데 뭐 다 같이 가는 거면은 한번 해볼까? 하고 편의점을 갔다가 다시 숙소로 돌아와서 이제 친구들을 데리고 거기를 가게 되었어요. 근데 이제 그쪽으로 도착을 해서 봤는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, 갑자기. 그래서 아, 나는 안 들어갈 테니까 너네끼리 들어가라. 이렇게 얘기가 돼서 세 명 정도만 건물 내부까지 들어가서 막 후레쉬 켜서 보고 이제 저를 포함한 나머지 세 명은 밖에서 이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근데 막 별거 없다고 그러고 셋이 나오길래 별거 없구나 하고 다시 숙소로 돌아가려고 하는 길이었어요. 가다가 조금 걸으니까 이제 이 층 주택인데 이 층 외관은 싹 창문이랑 다 있고 다 멀쩡한데 일 층이 벽만 빼고 내부가 다 허물어져 있는 곳이 있는 거예요. 근데 거기를 보고 또 애들이 들어가자고 얘기를 한 거예요.
근데 제가 한번 가볼까? 이 생각을 하고 핸드폰 후레쉬를 켜고 거기를 후레쉬 켜고 막 돌아보기 시작했어요. 근데 저희가 여섯, 일곱 명이서 갔다고 했잖아요. 근데 두 명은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다고 조금 멀리 있었거든요. 숙소 가는 길에. 그래서 저희 네 명이서 후레쉬 켜고 막 보고 있는데 뭐 별거 없긴 했어요. 되게 작았고 집도 막 뭐 깨진 유리 창문, 쓰레기, 막 소주병 이런 거밖에 없길래 뭐야 정말 별거 없네 하고 딱 네 명이서 나왔는데 밖에 있던 두 명 중에 한 명이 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. 울먹거리면서 자기가 이 층에서 누구를 봤다고, 여자가 자기를 쳐다보고 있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저희가 일부러 우리를 겁주려고 그러는 거다 생각을 하고 야 무슨 소리야 하고 봤는데 애가 울먹거리고 있는 거예요. 자기 너무 무섭다고 여자가 자기를 계속 쳐다봤다고 창문에서. 그래서 일단 그 친구를 달랬어요. 야, 괜찮아 헛것 본 거야 하고 다시 이제 숙소로 돌아갔어요. 저희는 아무 일 없다는 듯이. 그러고 저희가 아침에 퇴실을 하는 날이었는데 다 나와서 각자 집으로 이제 흩어졌어요. 근데 저도 워낙 집에 도착하자마자 너무 피곤해가지고 침대에 제가 누워버린 거예요. 바로 손만 씻고. 근데 원래 제 방이 되게 작은데 근데 눈을 딱 떴는데 목이 너무 답답해서 정면을 봤는데 머리가 길고 앞머리가 눈을 거의 덮는 여자가 제 목을 엄청 세게 조르고 있는 거예요. 자기 집에서 나가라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, 여자가. 내 집에서 나가, 내 집에서 나가 하면서. 근데 제가 가위 눌린 건가 그래서 가위를 일단 깨야겠다 생각을 하고 목이 쫄린 상태니까 끙끙대는데 집에 엄마가 계셨거든요. 그래서 쫄리는 순간에 엄마 막 이러면서 부르려고 하는데 이 힘이 너무 세가지고 제가 꺽꺽대다가 딱 깼는데 몸은 오른쪽인데 목이 왼쪽으로 꺾여서 그대로 깬 거예요, 제가. 그래서 와, 진짜 내가 너무 피곤했나 보다 하고 이제 그 같이 놀러 갔던 친구들한테 야, 나 집에 가자마자 가위에 눌렸다. 어떤 여자가 나한테 내 집에서 나가라더라. 뭐 머리가 길고 이러면서 얼굴을 제가 막 설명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이 층에서 여자를 봤다던 동생이 자기랑 봤던 여자랑 외관이 일치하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뭐 우연일 수도 있겠다. 내가 너한테 얘기를 들어서 그런 가위에 눌렸을 수도 있겠다 하고 넘어갔는데 같이 놀러 갔던 다른 사람도 비슷한 걸 겪은 거예요. 저랑 비슷한 걸.
네, 그게 끝입니다. <laughs>
어, 네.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.
네.
그분은 뭐 하세요?
네? 동생은 그냥 회사 생활하고 있고 원래 막 그런 거를 보고 막 하는 동생은 아닌데 그날에 이제 자기도 처음 경험한 거였다고 했어요.
네. 음.
제가 뭐 말씀드렸다시피 가위에 엄청 자주 눌리는 타입이고 그 귀접도 되게 많이 당하는 타입이거든요, 제가. 그러니까 한 주기적으로 육 개월에서 일 년에 꼭 한 번 이상은 제가 그런 경험을 하는데 우연히 이제 아는 동생이 이번에 그 신내림을 받았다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동생한테 제가 물어봤어요. 제가 뭐 흉가 혹은 장례식장 이런 데는 웬만하면 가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근데 진짜 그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. 체질상.
네.
그 진짜 흉가 같은 데는 안 가는 게 좋죠, 사실상. 어, 우리 제보자분께서 그러면 지금 그 일 있고 나서는 이제 흉가 폐가는 이제 다시는 안 가시는 거죠?
네, 절대로 근처도 안 가요.
음, 음. 그러면서 흉가 영상 보고 있고, 오라.
아, 근데 <laughs>
오라, 오라. 아니, 오라서. 어, 그거는 맞죠. 가진 말고 영상으로.
네, 영상으로 재밌으니까 또.
어, 영상, 어, 그죠, 그죠. 그것도 영상 보면서, 아, 머리 어지러워, 저기 귀신 있는 것 같아. 이런 거 하지 말고, 그냥 보면서 웃고, 아, 무섭네, 이러고 해.
네.
알겠지? 감흥하지 말고. 그 먹방 보면서 살찌는 거 아니니까, 그 흉가 영상 본다고 귀신 들리는 거 아니고, 막 그런 거니까.
네. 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 이렇게 제보해 주셔서 감사하고, 혹여라도 또 썰 있으면 또 이렇게 언제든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